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그럼 모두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예꼬 클럽송 드리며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One, two, three, four, tumbling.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약속의 땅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땅을 차지할 자 누구누군가? 여호수아, 여호수아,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스라엘 백성 이끌어 여리고성 무너뜨렸네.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말씀만 듣고 약속만 믿고 약속의 땅으로 약속의 땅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땅을 차지할 자 누구누군가? 갈렙, 갈렙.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눈으로 본 땅 내게 주리라. 할아버지가 되었지만 약속하신 그 땅 받았네. 말씀만 듣고 약속만 똑딱 똑딱 똑똑딱딱 똑똑딱 신나게 떠나보자 말씀 속으로. 놀랍고도 신비한 하나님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죠. 놀랍고도 신비한 하나님 사랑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하시죠. 창세기 출애굽기 요한계시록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작품. 똑딱 똑딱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죠. 똑딱 똑딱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할래요. 똑딱 똑딱 똑똑딱딱 똑똑딱 신나게 떠나보자 말씀 속으로. 놀랍고도 신비한 하나님 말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죠. 놀랍고도 신비한 하나님 사랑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하시죠. 창세기 출애굽기 요한계시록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작품. 똑딱 똑딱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죠. 똑딱 똑딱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할래요. 똑딱 똑딱 시간이 흘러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죠. 똑딱 똑딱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함께 할래요.
Get up now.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은 재미있는 다중지능 활동 시간이에요. 오늘 다중지능 활동은 순종의 발을 따라가요 예요. 앞에 발바닥 그림이 보이나요? 이 발은 순종의 발이에요. 순종의 발의 모양을 따라 점프 점프 하면서 앞으로 가보는 거예요. 도착한 어린이는 순종 하고 크게 외쳐보세요. 친구들, 이 시간에는 순종의 발을 따라가 보았어요. 규칙에 맞추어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맞춰가니 도착 지점까지 잘 도착할 수 있었네요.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네, 하나님 하며 순종의 걸음을 걸은 아브라함이 나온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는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이 시간은 말씀의 시간이에요. 모두 함께 자리에 예쁘게 앉아서 두 눈 반짝, 귀는 쫑긋하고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랄랄랄라. 짜로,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이번 주에 엄마 말씀을 잘 들어서 칭찬을 엄청 많이 많이 들었거든. 그래서 기분이 엄청 좋아.
오, 짜로 멋진 순종왕이구나. 대단한걸?
순종왕이요?
그래, 순종왕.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날 사람도 짜로처럼 순종을 잘하는 순종왕이야. 자, 그럼 순종왕 아브라함을 만나러 가볼까? 순종왕이 있는 말씀 여행 장소는 바로 이곳이야. 오늘 떠날 곳은 바로 산이야. 아브라함이 산에서 예배를 드린다는데 우리가 꼭 챙겨갈 것이 있어. 짜로! 캐리어 좀 열어볼래?
네, 키맨! 빙글빙글 열려라, 캐리어! 키맨, 산으로 가니까 맛있는 도시락을 챙길까요?
뭐? <laughs> 도시락도 필요하긴 한데 우리가 찾는 건 다른 거야. 이건 꽁꽁 묶을 때 사용한대.
꽁꽁 묶는다고요? 어, 그러면 밧줄 아니에요?
맞았어. 밧줄이야.
예배 드리러 가는데 밧줄이 왜 필요해요?
그러게. 정말 궁금하다. 우리 빨리 아브라함을 만나러 가보자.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아브라함의 순종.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라. 그리고 내가 알려주는 산으로 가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거라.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었을 때 태어난 하나밖에 없는 귀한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기로 했어요.
아브라함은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을 향해 떠났어요. 내가 이삭과 함께 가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오겠다. 그동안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거라. 아버지와 함께 산을 오르던 이삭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물었어요. 아버지, 이삭아, 왜 그러느냐? 불이랑 장작은 여기에 있는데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안 보여서요. 어린 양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이삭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께서 직접 마련해 주실 것이다. 아, <laughs> 아브라함과 이삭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곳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제물을 바치기 위한 나무도 잘 정리해서 놓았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이삭의 손발을 묶은 뒤 불을 피울 나무 위에 이삭을 올려놓았어요. 아브라함이 천천히 칼을 꺼냈어요. 그리고 이삭을 향해 칼을 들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그 아이를 다치게 하지 말아라. 하나밖에 없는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바치려는 모습을 보며 네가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알았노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리고 이삭 대신 미리 준비해 놓으신 숫양을 보여주셨어요. 아브라함이 숫양을 데려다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어요. 천사가 또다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으니 하나님께서 너와 너의 자손들에게 큰 복을 주시리라. 너의 자손이 점점 늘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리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내려주셨어요.
친구들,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데리고 가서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이게 무슨 말이죠? 분명 하나님이 주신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인데 제물로 바치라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했어요.
아브라함은 다음 날 일찍 일어나 이삭과 두 종, 나귀와 함께 모리아 땅으로 향했어요. 저 멀리 산이 보이자 아브라함은 두 종에게 잠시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했어요. 그러고는 장작과 불, 칼을 챙겨 이삭과 함께 산을 올랐어요. 산에 오르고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보이나요? 아브라함의 표정은 좋지 않고 이삭은 무언가 궁금한 표정이에요. 이삭은 아버지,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이 왜 없나요? 하고 물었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단다 라고 대답하며 이삭의 손을 잡고 계속 걸어 올라갔어요. 산 위에 도착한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칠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이삭의 손, 발을 묶고 제단 위에 올렸어요. 아브라함은 마음이 너무 아팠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어요. 이삭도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시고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그만두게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신 숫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셨어요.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지요? 맞아요. 어려운 일이었지만 순종했어요. 순종이 무엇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네, 하나님 하면서 행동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죠? 마음이 몹시 슬펐지만 네, 하나님 하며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했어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도 정말 사랑하지만 하나님을 더 사랑하였기에 순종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는 어떤 것들이 채워져 있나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을까요? 부모님이나 친구, 장난감들이 채워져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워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첫 번째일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항상 첫 번째여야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첫 번째일 때 어떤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요? 주일 아침 예배를 드리기 위해 늦지 않게 일어나 교회로 갈 수 있어요. 예배 시간에 옆 친구와 떠들고 딴짓하기보다는 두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이 항상 첫 번째일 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친구들, 우리의 마음속 첫 번째는 누가 되어야 한다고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첫 번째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하고 순종할 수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순종하며 살아갈 예꼬 친구들의 뚝딱 미션은 바로 짜잔! 다음 주일 아침에 늦지 않고 교회 오기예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을 마음속에 일 등으로 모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하며 순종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믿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여 순종함으로 나아갔던 아브라함처럼 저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내 마음의 첫 번째로 여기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힘들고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하고 순종하는 아브라함에 대해 배웠어요. 배운 말씀을 잘 기억하며 워크북을 살펴볼까요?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똑딱 스토리를 읽어볼게요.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박또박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글씨를 잘 읽지 못하는 친구들은 부모님이나 집에 계신 어른들에게 읽어달라고 하세요. 다 읽은 친구들은 밑에 있는 지문을 함께 풀어볼 거예요. 순종이라고 쓰여져 있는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글씨를 잘 쓰지 못하는 친구들도 괜찮아요. 노란색 글씨만 쓰거나 파란색 글씨만 써보면 돼요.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해보세요. 여기 있는 큐알코드를 인식하면 설교 시간에 보았던 똑딱 스토리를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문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보기와 같은 아브라함 순종의 손이 있는 곳을 색칠하여 글씨를 완성하고 이삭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순종의 손을 색칠하니 어떤 글씨가 완성되었나요? 맞아요. 순종이라는 글씨예요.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을 순종이라고 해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의 행동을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두 번째 문제예요. 우리는 어떤 순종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알맞은 그림끼리 선을 잇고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엄마, 아빠, 그리고 어른들, 전도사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기뻐하세요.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하고 순종으로 행동하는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이제 만들기를 해볼 텐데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만들기를 해볼까요? 순서에 따라 만들면 짜잔! 이렇게 멋진 순종의 발이 완성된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쁘게 순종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마지막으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모습을 색칠해 보세요. 친구들, 지난주에 가족들과 함께 가지 프로젝트 예배를 잘 드렸나요? 이번 주에도 시간을 정해서 가족과 함께 예배를 드려보세요. 이번 주에는 다음 주일 아침에 늦지 않고 교회 오기예요. 매 순간 하나님을 마음속에 첫 번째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멋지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